출애굽기 은혜 받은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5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이 자기들 뒤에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아뢰되 애굽에 맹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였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들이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긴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너희는 두려워하지
백성에게 이르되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아멘. 구원은 여호와께 있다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나왔죠. 애굽에서 뭡니까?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제 종살이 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으로 오셔서 저희들 구원하시기 위해서 멸시천대 다 당해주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데 그 믿음이 굳건히 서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종살이 하는 거 광야에 나왔습니다. 광야에 나오면 조금 힘들더 어렵더라도 기도하며 하나님 이게 왜 그렇습니까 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기도하기보다는 원망부터 먼저 할 때가 많습니다. 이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 게 아니고 오늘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힘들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 가지 웃긴 얘기 해드릴게요. 저도 신학교 다닐 때 이 말씀을 구원은 어디에 있냐고 이면서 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때는 말씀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해수 수술했습니다. 앞에서는 사람들이 막 웃고 하는데 입술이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내가 40년 뒤에 광야에 도망가가지고 40년 뒤에 내가 쓸 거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내 안에 먼저 성전이 돼야 됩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나와 있듯이 말씀과 찬양을 우리가 기도로 거룩해진다 하는데 이 시대는 우리가 거룩해져야 됩니다. 거룩한다는 게 뭡니까? 내 안에 정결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정결케 돼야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확증하게 성령 충만 받는 게는 뭡니까? 성령 충만이 말씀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이 차야 성령이 충만되지, 말씀이 없는 가운데는 성령 충만되면 뭡니까? 으싸으싸 은사죠. 그러나 은사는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영원토록 천지음속에서는 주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구약의 시대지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10가지 재앙을 내렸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만약에 한 가지를 재앙 내려가지고 이끌어냈다면 누구를 바라봤겠습니까? 모세가 나를 이끌어냈다. 왜? 광야에 와가지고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 율법을 받으러 갔을 때 땅에서 뭐 했습니까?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우리 애굽에서 꺼냈다 하면서 거기다가 뛰놀고 춤을 추듯이 우리 인간들은 참 어리석고 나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조금만 편안하면 안전하다 편안하다 해가지고 빈곤이 강도같이 온다 하는데 우리는 주를 바라보기보다는 늘 우리가 지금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고모라 성을 아시죠? 그 시대는 우리가 스마트폰도 없고 전화도 없습니다. 교통도 없습니다. 그게 어떻습니까? 교통이 있다 해야 이제 낙타고 말이고 그겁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간들이 타락해가지고 뭐합니까? 정욕에 불타가지고 그냥 그게 미쳐 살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에 빠져갖고 살아요. 또 뭐에 빠져 삽니까? 또 우리가 인터넷을 어떻게 틀면은 막 그게 다 나오잖아요. 좋은 거 전 세계 지금 나오는 거 다 나오잖아요. 뭐 미국 영화 또 뭐 중국 영화 또 뭐 또 베트남 영화 어느 거 다 내가 원하는 데 눌리면 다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무엇입니까? 매스컴 시대지만 그러나 매스컴 시대에 뭐합니까? 우리는 자꾸 누구의 종사를 하려고 합니까? 세상 것에 조르는 거 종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이 세계명 주는 세계명 뭡니까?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합니다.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 목숨을 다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하나님 목숨을 위해서 뜻을 위해서 목숨을 다합니까? 아닙니다. 먹을 거 다 먹고 잠잘 거 다 자고 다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기도는 요만큼 해놓고 아이고 나는 기도했어, 나는 뭐 했어, 내 자랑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기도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는 정말 너무나 어두운 땅이고 험악한 땅이고 정말로 하나님한테 우리가 독점해야 되는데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뭐랍니까? 우리가 그 시편 119편 뭐랍니까? 다윗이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왜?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율례와 율법을 배웠다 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한동안 또 스마트폰에 빠졌다가 드라마에 빠졌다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드라마 보면서 아 중국에 또 이제 내가 사역지를 갈란가 하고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유튜브로 보면 알겠지만 말씀이 정말 홍황하지만 그 생명이 내 말씀이 되지 못하고 내가 위로되지 못하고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지 못한다면 하나님 말씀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약을 먹습니다. 내가 어디 아파서 약을 먹어요. 그 약이 내게 유황약이 돼야 되는데 양약이 안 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저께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눈물밖에 안 나옵더라. 왜? 하나님이 그 크신 사랑과 첫사랑 첫 믿음을 회복해 달라고. 왜? 그때는 완전히 성령에 미쳐가지고 말씀만 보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에 그냥 잠시 잠깐 환닥하는 것이 그것이 그냥 눈웃기 돼가지고 거기 붙어가지고 아이고 그냥 그거 안 보면 또 마음이 불안하고. 그래서 지금 드라마 보는 사람 어떻습니까? 내일 것이 궁금하니까 또 보게 되고 모레 것이 또 궁금하게 자꾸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건 바보 드라마입니다. 그러나 생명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자꾸 되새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말씀이 자꾸 잊어버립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6번 썼지만 다 잊어버렸습니다. 기억도 안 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게 맞다. 다시 시작하자. 그래서 제가 지금 창세기와 출애굽 읽는데 읽으면서 아, 그때 못 느꼈던 다시 또 느끼면서 하나님 첫사랑 첫 믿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왜? 그때는 밤에 기도 안 하고는 못 살았으니까 기도하고 하는데 지금은 편안하다 안전하다 해갖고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습니까? 뒤에서는 애굽 군대 쫓아옵니다. 앞에는 홍해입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 합니까? 그러나 광야에서 나왔으면은 하나님이 거기까지 이끌어 와셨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거라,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어야 되는데 믿음이 없다 보니까 누구한테 합니까? 모세가 이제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하고 있는 분이죠. 그러나 그 시대는 모세를 바라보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왜? 내가 차라리 종살이 하다가 거기서 편안히 죽을 장매장지가 없어서 이게 끌어다 놨냐면서 모세한테 원망합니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끌어 왔지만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죄인된 천만 번 죄인된 우리가 죄인의 개수인데 구원받을 수 없는 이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불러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때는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왜? 로마서 뭐랍니까? 사랑은 결단코 누가 환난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누가 끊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이유가 다쳤던 간에 그 믿음만을 가지고서 가야 되는데 환경에 자꾸 눌려가지고 이러면 좋을까 저러면 좋을까 우리는 머리를 자꾸 씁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되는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되게 하는 것도 아버지시고 안 되는 것도 아버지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해 나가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원망하고 원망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뜻이 어디 있습니까? 빨리 이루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고 맞습니다. 마땅히 죽을 100번 죽을 마땅히 이 죄인이 구원받을 수 없는 이 죄인이 구원받은 것에도 감사한데 또 쓰시겠다 하니 감사한데 자꾸 너희는 나이 먹었으니 또 이제 소주먹에 돈이 조금 있으면 좋아가지고 방방 뛰다가 또 돈이 탁 떨어지면은 또 원망하고 아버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힘듭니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히브리 기자가 10장에 뭐랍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한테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 뜻이 무엇입니까? 정결해야 하나님 볼 것이라 하잖아요. 그 우리 마음에 아직까지 제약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인하지 못한 거죠. 왜? 우리가 벗겨지고 십자가 졌다 하면서도 돌아서면 또 뭐합니까? 아이고 십자가 나 귀찮아. 그 십자가 필요 없어. 또 안 믿는 사람들 또 우리가 그 사람의 형통한 걸 바라보면서 아이고 안 믿어도 너무 잘 사네. 그 어떤 분이 하나님 안 믿습니다. 근데 딸이 믿어요. 근데 그 집에는 아주 그냥 남편이 설거지 다 하고 밥도 다 하고 또 부인은 완전히 오광에 앉아가지고 딸도 막 시간 나면 나와가지고 엄마 데리고 목욕탕 가고 그럽디다. 그럴 때 저도 그렇습니다. 아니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더 잘 살고 더 잘 먹네 내가. 그러면서 더 사람한테 사랑받네 그런 생각 했었는데 잠시 그런 생각 해봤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왜? 사람한테 인정을 받으면은 우리는 사람은 사랑 인정할 게 아니고 사랑을 받을 사랑을 줄 자죠. 그러나 사람한테 인정받으면 어떤 사람은 언젠가는 변신하고 언젠가는 우리를 떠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변경도 안 하시고 변함도 없으시고 늘 주님께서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그분은 더 아파하십니다. 왜? 내가 빨리 돌아와라. 몸과 온몸을 당서 정성을 다해서 나한테 돌아오라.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시기 됐든 간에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다윗이 압살롬이 자기 왕권을 뺏겠다고 아버지를 내쫓아 도망가다가 다윗이 뭐랍니까? 오직 소망은 주께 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 아들이 또 자기 왕권을 뺏으려고 할 때 아버지를 죽이려고 할 때 그 아버지가 도망을 가는 그 폼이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그럴 때 어떻습니까? 소망은 주께 있다 하면서 도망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스스로 다 복수를 해 주시듯이 우리는 자꾸 내 자신이 복수를 해야 되고 내 자신이 다른 사람한테 욕 안 먹어야 되고 내 자신이 자꾸 도사리고 또 내 자신이 또 평탄한 길로 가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이 됐든 간에 말을 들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한테 모든 것을 맞아 구원은 여호와께 있다. 오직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자시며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선한 목자이신 그분께서 끝내는 우리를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 선한 자 그 뜻대로 부르시는 자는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시고 뽑아주셨기 때문에 내 안에서 뭐가 선이 이루어져야 되고 선이라 하는 것은 악이 전혀 없어야 되겠죠. 악은 모양에도 버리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예언을 멸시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락하면은 내 목숨을 걸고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행해야 되는데 그 뜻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생각하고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세를 통해서 우리 구원을 보리라. 너는 오늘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맞습니다. 우리는 그냥 지혜를 주시는 대로 해나가는 것이고 아버지께서 그만두라 하면 그만두는 것이고 그럼 아버지께서 또 어디다가 또 뭐 어떻게 빨리 또 해결해 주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믿고 우리가 히브리 기자 11장 말씀에 있듯이 믿음이 바란 것들 실상에 보지 못한 증거라고 하시듯이 우리는 앞만 하나님 비춰보고 무엇이 있어야만 믿고 의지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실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떻게 우리를 사용하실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모세를 하나님께서 미디안 광야에서 왜 공주의 아들로 살았으면 왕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그 기회인데 왜 도망가가지고 거 가서 종살이 40년을 장가가면서 거기에서도 처갓집에서 뭐합니까? 처갓집 생활을 하잖아요. 하는데 뭐합니까? 종같이 생활하고 살았죠. 근데 40년 뒤에 하나님께서 떨기 불꽃 가운데서 불러주시면서 뭐랍니까? 너는 나를 위해서 저 애굽에 있는 보내시잖아요. 그러듯이 모세가 나는 입이 뻣뻣하여서 갈 수 없다. 왜? 40년 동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난데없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콜해갖고 주시니까. 그래서 베드로 빌립보서 4장에 뭐랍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는 자는 할 수 있다 하시듯이 우리는 자꾸 뭐 준비된 자가 선다고 하지만 준비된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하루하루 삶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기도 범사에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항상 기도의 삶을 살아가면은 주님께서 마침내 저희들을 어디다 사용하실런지 주인의 마음이죠. 그러나 우리는 내가 먼저 쓰임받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내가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중보기도가 최고입니다. 우리가 합심기도를 하고 있지만 정말 내 몸같이 기도하고 있는가, 내 몸같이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 다시 뒤돌아보면서 다시 우리는 모세를 보면서 이 시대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을 받고 또 그분이 모두 이뤄놓으신 거 믿기만 하라고 하셨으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의 행한 모든 일들을 십자가 지고 가는 그 길을 저희들도 똑같이 십자가 지진 않겠지만 우리 환경으로 또 병으로 또 모든 것을 다 다르게 하나님께서 달아보시고 그 사람 맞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우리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